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모의고사 고일 삼십이 번 빈칸 추론 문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신 어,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부사절이 들어갑니다. 비록 당신이 잠자는 것을 미룰지라도 뭐 하기 위해서? So as to와 의미가 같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activities 활동들을 into your day 당신의 일상 안으로 일상 안으로 더 많은 활동들을 밀어 넣기 위해서 수면을 뒤로 미룰지라도 eventually 결국은 your need for sleep 수면을 위한 당신의 욕구는 becomes overwhelming 압도시킬 겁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 형태가 들어가면 안 돼요. 문맥상. And 그리고 you 당신은 are forced to get uh, some sleep 잠이 잠을 자도록 될, 어, 됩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주어랑 주격 보어의 관계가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 형태를 써줘야 되고 그래서 오형식이 수동태가 됐습니다. 오형식은 목적어가 주어 자리고 목적격보가 주어 어, 목, 목적격보가 주격 보어 자리 가, 가죠. 그래서 주격 보어 자리면 to get인데 좀 꼼꼼하게 따져보면 you가 주어고 are이 브이투고 forced는 과거 분사 형용사 구. 그래서 둘의 관계가 수동이라서 forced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you forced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this daily drive for sleep. 그래서 일상, 이러한 어, 수면을 위한 매일의 욕구는 앞에 나오는 your need를 받아주고 있는 거라 순서의 문제 풀 때 도움 받으시고요. 자, appears to be due. 자, 뭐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due는 형용사로 때문인이라는 형용사예요. 형용사기 때문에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들어갔고 자주 같이 쓰이는 전치사가 바로 to입니다. 그래서 compound 뭔가 화합물, 화합물 때문에 부분적으로 화합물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ue가 형용사인 걸 모르는 학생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to do가 나오면 틀렸다고 볼 수 있는 걸로 잘 연습을 하세요. 자, 그다음에 복합물인데 어떤 복합물이냐면 known 이하가 앞에 있는 compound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자, known 이하가 앞에 있는 명사 구- 둘의 관계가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 형태가 들어갔고 바꿔 쓴다면 which is known 정도로 바꿔 쓸 수가 있고 knowing이 들어가면 틀립니다. 자, 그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아데노신, 이 아데노신으로 알려진 화합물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지금 복수이기 때문에 appears 수일치 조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this natural chemical 이 자연스러운 자연적 화합물, 그쵸, 복합물, 화합 물질은 화학 물질은 주어고요. 자, 여기서 this natural chemical이 받아주는 거는 앞에 나왔던 compound known as 아도네, 아도네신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의 문제 또 풀 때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자, builds up 쌓입니다. In your body, blood 너의 혈류에, 자, 피에 그 as time awake increase 그래서 뭐 함에 따라. 그래서 시간인데 깨어 있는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as는 부사절 접속사 비례 뭐뭐 함에 따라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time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바꿔 쓴다면 time when you are awake로 바꿔 쓸 수 있으나 time awake 자체를 그냥 하나의 용어로 봐도 무방합니다.
어쨌든 단수 취급해서 increases. 자, while you sleep. 당신이 자는 반면에가 아니라 이번에는 자는 동안에 your body는 breaks down the adenosine. 그래서 아데노신을 뭐 합니다? 저 분해합니다. Thus, 그래서 this molecule. 그래서 이 분자는 앞에 있는 아데노신을 받아주는 거죠. 이 분자는 maybe 일지도 모릅니다. 주격 보어자 명사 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your 당신의 신체가 사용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what은 의문대명사 what이 아니라 관계대명사 what. 왜? 무엇이라는 해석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기 use의 uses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명사구가 들어간 게 아니라 uses는 여기서 지금 끝났고 use에 대한 목적어가 없어서 불완전해서 what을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o, to부정사 이하는 부사구입니다. Keep track of lost sleep. 그래서 어, 놓친 수면을 뭐 하기 위해서? 추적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를 명사구로 잘못 보고 어 이거 what 말고 that이 맞다라고 판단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and 그리고 그렇게 추적해서 trigger sleep, 수면을 뭐 하는 거, 그렇죠? 유발시키기, 유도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lost라는 거는 형용사 구인데 뒤에 나온 sleep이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둘이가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를 쓰지 losing 이 현재 형용 아, 현재 분사가 들어가면 안 되죠. 자, 그다음에 to trigger sleep, 수면을 뭐 하기 위해서? 유발시키기 위해서, 유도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trigger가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에 대한 병렬 구조입니다. 잘못 봐서 여기 있는 조동, 어, 조동사 다음에 나온 동사 원형, 본동사의 병렬 구조가 아닐까, 또는 이 what절에 있었던 이 uses, 이 what절에 있는 이 동사의 병렬 구조가 아닐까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나 triggers나 triggered가 나, 나오면 틀려요. 자, 그다음에 뭐 할 때? needed, 필요되어질 때인데 지금 여기서 의미상 it이 의미하는 게 바로 수면입니다. 그래서 when it is needed. 그러니까 여기서 it is가 지금 생략이 됐죠. 자, 그래서 지금 수면과 필요되어진다, 필요하다라는 동사랑 관계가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need가 들어가야 되지 needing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필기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축적인데 자, 뭐에? 아데노신의 축적과 그리고 other factors, 다른 요인들이, 다른 요소들이 might explain, 설명할지도 모릅니다. 설명할지도. 자, 뭐를 설명하냐면 여기 after부터 sleep까지가 수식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의 주 주어는 you build up a sleep debt. 그래서 여기까지 목적어까지 어, why 어, 의문사 간접 의문에 대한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그 중간에 수식어 먼저 해석을 해보면 자, less than optimal 어, amount of sleep. 그래서 최적이죠. 최적. 최적의 수면의 양보다 더 적게 몇몇의 밤을 보낸 후 you 당신이 build up a sleep debt. 그래서 수면의 빚을 쌓는 이유를 설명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debt을 꾸며준 형용사절 목적격 관계대명사 들어가고 생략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debt 하고서 you must make up 써도 틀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that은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고요. 그래서 당신이 must make up 뭐 해야 하나? make up은 동사로 보충하다라는 뜻이죠. 보충하다. 자, 그래서 보충을 해야 하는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뭐 함으로써? 자, sleeping longer, 더 오래 잠으로써, than normal, 보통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by 전치사 목적어자의 명사구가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이 어, 결과가 나왔고요. 그래서 결과가 잠을 못 자면 더 많이 수면의 빚이 쌓인다. 이 결과에 대한 원인이 because of라는 전치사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한 내재된 분자의 피드백, 어떤 반응 때문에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로 순서의 문제 풀 때 도움 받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you, 당신은 can uh, become, can't become accustomed. 그래서 어, 익숙하게 되지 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to는 to부정사 to가 아니라 전치사 to입니다. 그래서 be 어, accustomed to 동사 ing 또는 be used to 동사 ing 다 동의어죠. 뭐뭐 하는데 익숙하게 되다. be동사 대신에 지금 become으로 대용이 됐고요. 그래서 accustomed를 used로 바꿔 써도 괜찮습니다. 문법 문제 주의해야 될 거는 여기 있는 to get을 to 부정사로 쓰지 말자. 그래서 to getting 대신에 to get이 나왔다. 그러면 틀렸다라고 보기. 그래서 더 적게 어, 자는 것에 더 적게 자는 것에 익숙하게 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an 이하를 보시면 자, your body, 당신의 어, 신체가 필요로 하는 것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유사관계사, 유, 유사관계 유사관계 대명사라고도 볼 수 있는데 지금 니즈에 대한 목적이 지금 없죠. 그래서 불완전해 보이네. 자, 그러니까 어, that, than 말고 that이나 which로 바꿔 놓으면 학생님 여러분들이 많이 속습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이 앞에는 비교급이 나왔다라는 거. 비교급. 그래서 that이나 which를 쓰지 말고 than을 꼭 반드시 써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 그냥 모르고 그냥 빨리빨리 풀어야겠다 해서 that 보고서 어 이거 꾸며주면 되겠다, 불완전하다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앞에 있는 비교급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기 비교급에 관련된 단어 than 뭐보다, 당신의 신체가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적은 수면을 얻는 것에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사관계사. 자, 결국 lack of sleep, 그래서 수면의 부족은 정답 부분이었죠. Catch up with you, 당신은 뭐합니다? 따라잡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어법과 그리고 순서 삽입 문제 풀 때 도움 받으셔 필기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드리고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